네, 국민의힘 의원님들과 국민의당 의원들이 세계 여성의 날을 기념하며 공동성명을 발표합니다. 오늘은 1908년 미국 섬유공장 여성 노동자들이 근로여건 개선과 참정권 보장을 요구한 대규모 시위를 기념하여 유엔에서 지정한 세계 여성의 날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올해 4년째를 맞는 기념일입니다. 우리 사회는 여전히 일, 가정 양립이 어려운 노동 현장, 가사노동 분담에 대한 인식 부족, 그리고 양육의 어려움 등으로 여성의 사회적 진출이 가로막히고 자기 발전의 기회를 제한받고 있습니다. 또한 내년 8월부터 시행하는 자본시장법상에는 남성 또는 여성만으로 이사회를 구성하지 못하도록 함에도 여성 이사가 단 한 명도 없는 기업이 100대 기업 중 70곳에 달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머리를 맞대고 풀어야 할 숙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한편 이제 한 달 후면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부끄러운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치러집니다. 민주당 출신 전직 시장들의 여직원 성추행이 보궐선거의 원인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책임감도 부끄러움도 없습니다. 당헌 당규까지 개정하며 기어이 후보자를 내는 몰염치를 보여주었습니다. 민주당 전국여성위원회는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여성인권은 우리 모두의 인권입니다라는 현수막을 내걸었습니다. 여성인권을 언급할 자격이 있습니까? 민주당 여성 의원들은 오늘도 여성 인권을 운운하는데 진정 여성 인권을 보호할 마음이 있는지 의문입니다.